자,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한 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은 리플이에요. 지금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 미 연준 금리 인하 기대감과 트럼프 시진핑이 회담에 주목하면서 전 세계 증시가 신고가를 돌파하고 있다. 거기에 더불어서 가상자산 시장 이제부터 십일월에 엄청난 폭발적인 랠리, 아주 중요한 정보 입수해왔습니다. 다시 한번 리플 이티에프 승인까지 나오면서 미국 정부 셧다운 해제가 되면 다시 한번 멈춰 있었던 미국 정부의 에스이씨가 승인 발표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미국 최초의 리플 이티에프 공식 승인이 며칠 남지 않은 만큼 우리는 지금 마지막 기회를 잡으셔야 된다. 리플 씨이오도 다시 한번 확보해라. 무조건 돌파를 한다 라고 발표한 만큼 제가 이번 영상 리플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lockup 일정, 재단에서 발표해준 lockup 일정까지 십일월에 앞둔 만큼 지금 이제 진짜 우리가 기다렸던 호재들이 임박하고 있습니다. 자, lockup 일정이라고 하는 거 제가 간단하게 가장 최근에 수익 내드렸던 거 바로 신퓨처스 코인이 상장 직후 발표해준 lockup 일정이 이천이십오 년 October 시월 이십사일이었습니다. 근데 신퓨처스 코인의 흐름 어땠어요? 정확하게 lockup 일정까지 거의 이백 퍼센트가량 수익 내주고 공급량 늘어난 이후로 주가 떨어집니다. 이 매도가 정확하게 시월 이십사일이죠. 제가 이렇게 lockup 일정으로 수익 내드린 만큼 여러분들 이번 리플은 이렇게 강력한 수익 다시 한번 잡아드리도록 제가 오픈시켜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백 퍼센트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투자지원금 사천 달러죠. 원화로 오백만 원 상당의 금액을 저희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제가 지금 바로 십만 원부터 입금 처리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최대 오백만 원은 저희 구독자분들과 소통하시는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많은 분들에게 이벤트로 모두 다 오백만 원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나는 지금 이렇게 손실이 커서 투자금이 부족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투자지원금 받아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오백만 원이 정말 큰 금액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금액은 아니에요. 분명히 드리면 여러분들은 똑같은 매매 패턴으로 인해 한 달도 안 돼서 절반까지 반토막이 나실 거예요. 지금부터 가상화폐 lockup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일정 매매로 저희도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는 만큼 개인끼리 똘똘 뭉쳐서 수익 내고자 만든 방이니까 여러분들 계속해서 이상한 데서 손실 보시지 마시고요. 실제 제가 lockup 해제 일정을 통해서 저희 정보방에서 강력한 수익 나고 있는 만큼 저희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일 분 안에 답장 드릴 테니까 이제 시간이 없는 만큼 지금 바로 신청부터 해주시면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리플의 흐름 너무 좋아요. 바닥권까지 떨어졌던 리플이 정확히 제가 말씀드렸던 지지라인 절대 이탈시킬 생각 없이 아주 좋은 횡보 이후에 하락 휩소 개미 털고 다시 한번 신고가 돌파 자리 만들어주는 아주 중요한 패턴이에요. 이 패턴은 여러분들 역사적으로 기억하셔야지 무조건 된다. 근데 제가 그냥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죠. 바로 실제 세력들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이 삼십일선 돌파 이후에 녹색깔 세력들의 연속적인 매수세 이후에 강한 상승 나와줬습니다. 이것 또한 마찬가지예요. 삼십일선 돌파 직후 세력들의 오 일 연속 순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리플의 폭등이 임박하고 있다. 말씀드린 대로 거래량과는 달라요. 거래량은 사는 사람이 많은지 파는 사람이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그거를 한 번 더 쪼개서 사는 사람이 많은지 파는 사람이 많은지 보여주고 있는 세력봉입니다. 제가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 결국에 lockup 일정까지 이제 다시 한번 시장은 대폭등 임박이다. 다시 한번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도, 우호적인 관계도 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는 만큼 재단에선 lockup 일정을 발표해줬어요. 자, lockup 일정이라고 하는 거는 제가 신퓨처스도 보여드렸지만 특정 기간 동안에 시장에 유통되지 못하도록 코인의 발행 주체나 투자자, 개발자들의 물량을 묶어둔 거예요. 말 그대로 재단과 투자자들의 물량을 약속된 날짜에만 매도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lockup 해제예요. 왜? 가격 급락 방지를 위해서. 자, 다시 한번 재단과 세력에 갖고 있는 코인들을 아무 때나 매도하는 게 아니라 사전에 오픈되어 있는 일정과 물량을 통해 매도를 할 수 있는 게 lockup 일정이다. 이건 의무적으로 발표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확인하는 게 중요한데 확인을 하지 않으세요. 왜? 이게 돈이 되는지 모르시니까. 이거는 다시 한번 상장 직전까지 재단과 투자자들은 고가의 매도를 하기 위해 주가를 올려요. 그 이후에는 공급량이 늘어나니까 주가가 떨어져요. 근데 뉴스에서는 lockup 일정이라고 하면 악재다. 왜? 공급량이 늘어나니까. 근데 이전에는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다시 한번 과거에도 이렇게 리플은 뻥튀 시세 조작으로 lockup 해제 전에 주가를 띄운 거에 문제가 있었지만 이거 공식적으로 밝혀졌습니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lockup 일정 이후에 떨어지기 때문에 고가에 매도하는 이런 정책과 제도는 의무적으로 해도 된다라고 발표한 만큼 lockup 일정은 여러분들 의무적으로 챙겨 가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정보방 영상 들어오시면 저희 영상 하단 보이시는 것처럼 날짜, 종목, 매수가를 문자로 전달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약속된 날짜에 매수하셨다가 lockup 해제 이벤트에 맞춰서 매도 처리를 해주시면 돼요. 이거는 의무적이고 정책적이고 모든 가상화폐 제도적으로 확인된 사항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이 정책과 제도를 통해 정확하게 목표가에 맞춰서 수익 내셔야 된다. 절대 어려운 거 아닙니다. 말씀드린 대로 제가 계속해서 저희 정보방에 지금 토큰의 lockup 일정들을 먼저 공유드려요. 순서대로만 따라 들어오시면 돼요. 날짜별로, 종목별로 내가 보유해야 될 기간과 매수해야 될 타점들을 모두 다 제가 사전에 공개드린 만큼 여러분들 lockup 모르신다고 관망하실 게 아니라 비트코인 처음 나왔을 때 많은 분들이 어땠어요? 사기다, 가상자산 시장이 어떻게 돈이 되냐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이거 공부 하나 안 하고 잘못된 상식으로 인해 후회하시는 분들이 하는 말이었습니다. lockup도 똑같아요. 지금 뉴스에 나온 악재라고 잘못된 생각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시는데 실질적으로는 재단과 투자자들은 lockup을 통해 정확하게 수익을 내고 있고요. 이렇게 언론에서도 문제가 없다라고 발표한 만큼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정확하게 lockup 해제 일정을 통해서 강력한 수익 잡아가시라고 다시 한번 저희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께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과 문자 발송 그리고 저희 정보방 링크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스케줄표 확인하셔서 그리고 디테일한 개별적인 종목별의 세력들이 재단들이 말해준 lockup 일정에 대한 정확한 자료를 지금 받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 보시고 또다시 고민하시고 할 게 아니라 후회하지 마세요. 십일월이 되면 다시는 잡고 싶어도 잡지 못하는 그 자료가 바로 지금 여러분들이 보이시는 그 자료예요. 애타게 찾지 마시고요. 지금부터 저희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셔야만 제가 투자지원금과 같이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백만 원 정말 큰 돈이지만 여러분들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인생을 베팅할 돈은 아닙니다. 그 뜻은 이 오백만 원을 제가 지금 줘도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돈을 버는 방법을 모른다라고 하면 똑같은 방식의 매매 기법이라고 하면 한 달도 안 돼서 반토막이 되실 거예요. 근데 지금부터 제가 확실하게 저희 구독자분들 사천 분이 넘는 정보방에서 lockup으로 이렇게 돈을 벌면서 수익을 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지금 lockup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아주 강력한 수익 챙겨가셔야 되기 때문에 절대 고민하지 마시고 기회를 놓치시면 두 번 다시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 빠르게 보시고 문자 통해서 제가 타점들 드리니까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지금 빠르게 신청해 주시면 제가 일 분 안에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